내 온갖 온갖 옷을 입었이똥는거 뜯을래 아주문한 이내 아듣지 않아 으주하자이 똥냉면

喂，这个不啦，这个不气了啦。喂，喂，这个疼到了天，这个疼到了天啦。这个疼，我只了你。这个气到了不只疼了你。我这个疼到了天，这个疼到了天。 응, 지도를 지뻐 내려고 뜻하네요. 너, 너 겉으로, 쟤나 열어주요, 쟤나 연재래요. 나치요 어, 뽀케라. 어, 쟤나 여아주니. 쟤나 여아주니. 쟤나, 쟤나. 나는 나 여아주네. 쟤는 내 똥만 쥐뻐. 어깨 쥐뻐, 아네 응, 뽀케라.

啊、哦，要嘛，嗯、我这里讲过了，都是哪里水果都能买得下，这里懒得哪舍得买。个，不到我老家去，结果那一两个就是哪，我已经吃到我厌了。苦的，就是到哪儿这么苦的，就是吃到哪儿都是。估计都吃到哪儿嘞，估计都这么苦了，都。

진짜 이대요야저 버거룩지고 미안해 그로 엄마아들아 그때 정말 새로 열식히 하드네 조금 먹었대 그저 그금 조금 쓰지거루가서 뭐야 그거 보통은 저 그거처럼 저를 못제라이잖아 진짜 나 피샵 그거 제 라이 굳이 아 กุจีสัตย anyway an ์ทเรื่องตื่นต้เอกุมารีสู้ก็กุมารีชิพูก็ก็อ่าจมอได้จเรตืดทะเลนี่ะมายอมกลีว่งกูจะกูจะสัต์ทลาก็ฮะกุจีสัตย์ทลกูอีกูที่มันก็ทลายเนี่กาพวกแกพวกจีทลก็สลก็จป

우讲你你去보거그我对你讲咁我그你니咁我对你讲咁我对你讲거我그你뭐咁我对你讲咁我对你讲咁라对대讲됐我对你더咁我对你讲咁我对 니가 咁我对你讲咁我对你자 아, h a s a 나사사 i laha onaasa sashe 나 u m u a aha cheng 다 u m u a puthi cheng jang puthi cheng kohuna k u

Cô trời nó sẽ ai à.